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도 홍천군 서성면에서 독을 쓸어 담고 활을 쓸어버리는 빗자루를 만들고요. 또 밀랍초를 만들고 있어요. 그럼 밝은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박지혜입니다. 그 밝은 공방에서 생산하고 있는 제품들은 크게 빗자루와 또 밀랍초가 있어요. 그래서 빗자루는 방을 쓸 수 있는 형태의 큰 빗자루도 있고 선물할 수 있는 또는 책상을 쓸 수 있는 작은 형태의 아기자기하고 예쁜 빗자루들이 있어요. 그런 빗자루들은 뭐 플라스틱이나 이런 인공적인 재료를 쓰지 않고 오롯이 강원도에서 생산되는 재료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. 오죽이라고 강릉에서 나는 이 대나무, 검은 대나무를 쓰거나 손잡이로, 그리고 인제에서 자작나무가 되게 많이 생산되는데 자작나무가 되게 멋스러워요. 강원도 사람들은 자주 자작나무를 보지만 보지 못한 남쪽 사람들이나 제주도 분들 막 이런 분들은 자작나무 빗자루를 굉장히 많이 주문을 하셨어요. 그런 재료라든지 또 홍천강을 비롯해서 길게 이어지는 강줄기 따라 갈대꽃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그런 흔한 재료인데 그 갈대꽃을 활용한 빗자루, 이런 형태들로 자연에서 온 빗자루를 만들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밀랍초를 만드는데요. 제가 워낙에 초 켜는 걸 좋아했어요. 초를 켜고 이렇게 고요한 시간을 보내고 이런 걸 좋아했는데 홍천에 왔더니 양봉 농가들이 굉장히 많이 주변에 있는 거예요. 여기가 청정 지역이고 여기저기 강원도 양봉, 뭐 토봉 하시는 농가들에게 연락을 드려가지고 밀랍을 매입하고 싶다 이렇게 연락을 드려서 그분들에게서 공급받은 정말 깨끗한 <laughs> 밀랍을 활용해가지고 녹, 녹이고 정제하는 과정을 거쳐서 밀랍초를 만들어요. 뭐 여러 가지 형태의 모양이 있거든요. 그 중에서도 이제 홍천에서 나는 잣송이 모양의 초를 만들기도 하고, 또 홍천에 가장 많이 나는 옥수수 형태를 이 밀랍 그 자체의 색깔과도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옥수수 초를 개발하기도 하고, 또 홍천에 이제 사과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그 사과 형태의 도자기 틀을 만들고 나서 이제 그 사과, 사과 도자기 틀에다가 밀랍을 부어서 이제 사과 도자기 꿀초를 만들기도 하고, 이런 형태로 이 지역에서 나는 좋은 재료를 어, 가지고 그 밀랍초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아이템이 이제 홍천에 또 강원도의 그 관광기념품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또 인정받으면서 강원 관광 콘텐츠 스타트업에서도 지원을 받게 됐고요. 또 어, 케이씨디에프라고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에서도 어, 지원을 받게 됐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강원도 지역과 의미 있게 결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생산하기 위해서 어, 좀 노력을 하면서 올해 여러 가지 좀 성과들도 있었고요.
이천십이 년부터 여기 홍천군 서성면의 대안학교에서 산림예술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하기 위해서 주말마다 서울과 홍천을 오가면서 지내다가 이천십팔 년에 아예 홍천으로 귀촌을 했어요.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시월에 밝은 공방의 시작이 있었고요. 그리고 올해 이 공간으로 이사를 오면서 또 청년 창업 지원을 받게 되면서 네, 여기서 공방을 꾸리게 됐어요. 홍천으로 귀촌을 하고 보니까 풍부한 자연 재료들이 눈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강가에 있는 뭐 갈대꽃이라든지 또 부들이라든지 또 그 농사 지으면 나오는 볏짚, 보릿짚 막 이런 것들이 아, 이걸로 뭔가 만들 수 있을 텐데, 예술 작품을 비롯해서 또 생활에 필요한 걸 만들 수 있을 텐데 하는 고민을 갖게 됐어요. 그러면서 옛날에 만들었던 지풀공예 이런 부분을 가르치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 하고 되게 선생님 많이 찾았는데 찾기가 쉽진 않았어요. 어르신들이 그런 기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돌아가시거나 또 너무 연세가 많으셔서 가르치기 어려운 상황이라거나 이런 걸 보면서 풀칠공예 박물관, 그러니까 수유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왕복 다섯 시간을 한 일 년 이상 이렇게 오가면서 이제 그런 기술을 배우게 됐거든요. 그러면서 그 지풀공예 여러 가지 영역들 중에서도 또 빗자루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걸 보고, 보게 되기도 하고, 저도 빗자루 만드는 게 너무 재밌어서 제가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여기 홍천 강원도에 있는 자연 재료들을 결합한 형태의 빗자루를 많이 고민을 하면서 어, 이 아이템을 좀 해오게 됐어요. 제가 가진 아이템이나 이게 자체가 수작업이고 그 시간을 굉장히 많이 들여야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혼자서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뭐 수업, 수업도 이것저것 하고 또 원데이 클래스도 하고 체험 활동이나 외부 수업도 하면서 빗자루를 만들고 밀랍조를 <laughs> 만들고 주문 들어오는 대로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좀 굉장히 이렇게 버거운 상태가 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행복한 고민이긴 한데 어, 제 경우에 애로사항은 함께 일할 사람이 필요하고, 그래서 좀 어떻게 이제 사람을 좀 결합해가지고 팀으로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기술이기도 하고 또 손기술이 익숙한 사람이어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지금은 여러 형태로 그냥 단순 체험이 아니라 함께 할 수 있는 인력을 양성하고 하는데도 관심을 좀 그 부분으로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. 그러면서 여기 지역분들 대상으로 하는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함께 귀농귀촌한 청년들 대상으로 해서 그런 기술들을 가르친다든지, 또 홍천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여성 농업인 교육을 이번 겨울에도 일, 이월에 하거든요. 그러면서 그런 분들에게도 이런 기술을 전수한다든지, 저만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양, 다양해지고 다양한 사람들이 결합할 수 있고 하는 부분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
빗자루가 사라져가는 그런 전통 문화 중에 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, 들어요. 그래서 수입품으로 대체되거나 진공청소기나 이런 어, 그런 기계화된 시대에서 이제 사라져가는 문화인데, 복을 쓸어 담는다, 또 화를 쓸어버린다, 또는 코로나를 <laughs> 쓸어버린다, 이런 의미로 빗자루를 좀 더 다시 되살리, 되살려서 그 의미와 함께 또 실용성을 가진, 아, 써보니까 너무 좋다, 청소기가 못하는 구석구석 다 쓸어내네 하는 그런 형태의 빗자루들을 좀 잘 개발을 하고 싶고요. 그런 의미에서는 좀 전통적인 것과 또 현대적인 디자인을 좀 가미한 빗자루 제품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싶고, 그리고 유럽이나 뭐 여러 가까운 일본이나 이런 데는 동네 마을마다 빗자루 가게들이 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는 뭐 거의 빗자루 가게 사라지고 한 군데 정도 남아있는 정도거든요. 그래서 밝은 공방이 좀 그런 역할을 하면 좋겠다. 여기 강원도 홍천에 왔더니 빗자루 가게가 있더라. 그 기념품 가게 한번 가볼까? 또는 배우러 가볼까? 하면서 찾을 수 있는 곳이 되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. 또 이제 밀랍초도 이제 계속 만들고 있는데요. 주변에 어, 농가들에게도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고, 또 이 밀랍초를 켜면은 이 안에서 프로폴리스라든지 뭐 이런 꿀의 좋은 성분들, 화분의 좋은 성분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공기 중에 나온다고도 해요. 그래서 어, 아름다운 이 초, 초를 켜고 이렇게 누리는 생활들, 이런 문화들, 이런 것도 좀 잘 알려지고 전해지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자연에서 온 재료들이 참 풍성하고 아름다운 재료들이 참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생활에 필요한 살림 도구들, 또 생활을 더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공예품들을 어, 앞으로도 어, 꾸준하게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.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. 밝은공방 박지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